결혼 생활이라는 거는 이렇게 굉장히 인내와 사랑이 필요로 한 일이랍니다.
오.
오! 오!
이 버터가.
들이 겸. 그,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그거 너무 사선이잖아.
음, 이렇게 해서.
아, 진짜? 아, 돌리는 거구나. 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다. 요!
자, 이제는 이걸로 감자전을 만들 거야. 감자전.
감자전.
수세미로 닦아도 돼?
아, 무슨 소리야?
안 돼? 아니, 깨끗이 닦고 싶은데?
<laughs> 무슨 소리야?
깨끗이 닦고 싶은데? 됐어.
감자 깎는 칼 어딨는지 알아?
여기 있지.
예.
감자가 무슨 보석같이 생겼어.
그래봤자 먹을 건데.
맞다. 자, 이거 놓고. 자,
그만, 그만. 가, 감자가 없어지겠다고.
감자를 깎, 감자를 깎고 있어.
됐어?
됐어. 아, 세 개째. 아.
물로 한 번씩 싹싹싹 헹궈주세요.
자, 일단 손 먼저 씻고.
어?
아, 아, 수고했어. 아, 진짜. 응?
아니, 어차피 다 갈 건데.
아, 일단 정성이 필요해. 정성이 음식에는.
아, 나 진짜.
이렇게. 그래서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?
물고기 생선 같아.
애벌레다. 아, 꿈틀꿈틀. 징그러.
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딱 해갖고, 딱 해서 한 방에 딱!
응, 응. 어차피 이게 흐트러지는데 뭐.
이봐. 살아있지? 딱! 이렇게. 진짜 뜨거워. 하나 누르고.
그 물기가 적당히 있어야 좋은 거 아니야?
어차피 전분 이따 나오니까.
응.
자, 봐봐. 우와.
우와.
장난 아니야.
치즈 같기도 하고 밀가루 반죽 같기도 하고.
우와, 진짜 완전 푹신푹신해. 자, 그래. 여기다 받아놓고.
그만, 그만 만지실래요?
받아놓고.
<laughs> 탕. 빨리 해!
아, 여기.
아, 진짜. 처음이자 마지막 요리 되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지금 자기 안 도와주니까.
어, 하지 마, 그냥. 어, 송편 빚으시네요. 감자전 맞아? 손맛 감자전. 이게 뭐야? <laughs> 음식 갖고 장난하는 거 아니다. 아, 요리 처음 하는 거 진짜 티내네. 이거 불 너무 센 거 아니야? 불을 만땅으로 켜놓고. 아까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안 하던데. 좀 다, 많이 다른데요? 왜 말씀이 없으세요?
집중하고 있어, 손에다.
<laughs> 집중하고 있어.
앞으로 내가 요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저 요리하기 싫어서 일부러 이러는 거지?
아닌데?
<laughs> 앞으로 요리 시키지 말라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?
어, 궁예! 궁예 됐어, 궁예! 어! 궁예 됐어, 궁예.
제발요. 제발요. 밥 좀 먹자.
궁예, 궁예, 궁예 됐어!
아, 밥 언제 먹어? 지금 여덟, 여덟 시 십구 분인데 아직 밥도 못 먹고 있어.
어떻게 이거, 눈. 어? 아니, 궁예 됐다고, 어떻게 이거, 궁예.
알았어.
관심법으로 보아하니.
큰일 났네. 여러분, 결혼 생활이라는 거는 이렇게 굉장히 인내와 사랑이 필요로 한 일이랍니다. 정말
봐봐, 자기가 노릇노릇하다 그러니까.
결혼은, 결혼은 나를 한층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그런 제도인 것 같아요. <laughs>
야, 이건 진짜 노릇노릇하다, 그지?
이거 떡인데? 감자떡? 어, 호떡 같다, 호떡. 이건 진짜 호떡 같다.
사실, 사실 호떡이었어.
<laughs>
감자 호떡.
감자전 만들어준다더니 호떡을 만들었네. 너무 좋다.
이건 라이스 와인이니까
그래도 오늘 안에는 먹겠다.
먹지 이제.